포토 페스티벌을 개최를 합니다. 그동안 네 번의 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만 소규모로 저희들끼리 단순한 잔치를 했었습니다만 이제 사진문화를 밝히는 첫 발을 내딛는 기분으로 이 포토 페스티벌을 개최를 하게 됐습니다. 여기에 오늘 바쁘신 중에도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귀한 걸음 해주신 귀한 분들 잠깐 인사 올리겠습니다. 먼저 부의장님을 비롯한 의원 여러분들, 박기열 부의장님은 제가 접대 동작구 계실 때 가서 뵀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 자리를 함께해 주셔서 더욱더 고맙고 또한 사진문화를 많이 이해해 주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귀한 걸음 해주신 우리 홍성덕 음악협회 이사장님, 이철구 음악협회 이사장님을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저희와 함께했던 선배 고문님들, 백영환 고문님, 김종호 고문님, 양재현 고문님을 비롯한 자리 내외 귀빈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또한 운영자문위원회 김재우 위원장님, 성화위원회 김영배 위원장님, 서준외과의 이희대 위원장님을 비롯해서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일일이 하나 한 분 한 분 다 찾아뵙고 감사 인사를 드려야 될 분들이 너무나 많이 오셔서.
회가 바로 오늘 이 시각에 열렸습니다. 그래서 서울시장께서 시의회에 출석해서 시정연설을 하고 또 시의원님들의 질문에 대해서 답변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하고 정무부 시장인 제가 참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시장님을 대신해서 이러저러한 서울시 내에 많은 행사에 참석합니다마는 오늘 대한민국 사진축전처럼 이렇게 열기가 뜨거운 행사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에 사진축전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신 우리 조건수 이사장님 겸 조직위원장님, 정말로 그간의 수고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뜨거운 박수 한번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뿐만 사진예술은 예술의 본질과 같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다만 그 예술성을 어디에서 보일 것인가? 제가 사진을 찍으면 아무리 좋은 풍광도 좋게 안 느껴지잖아요. 그런데 우리 작가 선생님들이 찍은 사진은 정말로 멋지게 나온다는 말이죠. 그 멋진 풍광, 그 멋진 인물, 혹은 저기 사진 나와 있는 것처럼 저 해녀들의 땀방울 하나를 포착해내는 것, 그걸 사실 그대로 포착해내는 것, 그것이 곧 사진예술의 예술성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맞습니까?
진성준 정무부시장께서 말씀하셨는데요. 저희는 지금 추경과 관련해서 지금 시의회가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서울시의회 신원철 의장님이 오셔서 축사를 해드려야 되는데 사회를 보고 계셔서 제가 대신 왔습니다. 사실 진성준 부시장님을 제가 함께 차로 오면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많이 했는데 이렇게 조례가 깊을 줄 몰랐습니다. 앞에서 이렇게 좋은 말씀을 해주시면 뒤에서 하는 저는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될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저는 조예는 깊지 않지만 이 한사협의 노력, 그리고 제가 알고 있기로는 2년 전인가요? 터키에 가셔서 100년 만에 있을까 말까 하는 대한민국의 이렇게 세계적인 사진작가들을 초대해서 대한민국에서 거창하게 했다는 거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저도 일조를 했습니다. 무슨 일조를 했는지는 잘 모르시겠지만 제가 동작구 출신인데요. 사회를 보고 계시는 윤홍선 우리 이사님, 저희들은 지부장이라고 그러는데 참 그 열정에